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절주하니 팀원의 아는 동생 스무 살 술을 싫어하는 완순이입니다.
술을 싫어하신다고 하셨는데 이유를 들을 수 있을까요?
네, 저도 처음부터 술을 싫어한 것은 아닌데요. 제가 술을 싫어하게 된 이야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스무 살이 되던 날 카운트다운을 하고 친구들과 술집으로 달려갔어요. 제 주량을 잘 모르던 저는 그날이 너무 저에게 충격적인 날이었기 때문에 술을 싫어하게 되었어요.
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어, 열두 시가 되자마자 술을 마셨는데 그 당시에는 술 종류도 잘 몰랐고 주량도 모르는 상태였기에 술을 멈추지 않고 마셔 만취 상태까지 마셨더니 기억도 잘 나지 않았고 구토를 하면서 속이 너무 아파서 숙취에 하루 넘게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었기에 술을 싫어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마무리를 하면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저는 첫 음주의 기억이 너무 별로였기에 술도 싫어하게 되었는데 신년을 맞이하면서 스무 살이 되는 분들은 첫 음주의 기억을 절주를 하면서 좋은 기억으로 남겼으면 좋겠습니다. 더불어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절주하면서 행복하게 생활하면 좋겠습니다.